안녕하세요. 류모세 목사입니다. 오늘은 물고기를 많이 잡은 베드로는 왜 갑자기 죄인이라고 고백했을까라는 주제로 재미난 얘기를 나눠보고자 합니다. 그리한즉 고기를 에운 것이 심히 많아 그물이 찢어지는지라. 이에 다른 배에 있는 동무를 손짓하여 와서 도와달라 하니 저희가 와서 두 배에 채움에 잠기게 되었더라. 시몬 베드로가 이를 보고 예수의 무릎 아래 엎드려 가로되 주여 나를 떠나소서 나는 죄인으로소이다 하니. 밤새 고생했지만 한 마리도 못 잡은 베드로는 말씀에 순종해서 물고기를 왕창 잡습니다. 그러면 기뻐서 덩실덩실 춤이라도 춰야 하지 않을까요? 그런데 베드로는 별안간 예수님 앞에 무릎을 꿇고 주여 나를 떠나소서 나는 죄인으로소이다 라고 고백합니다. 무척 익숙하지만 사실 이상하고 생뚱맞은 상황입니다. 베드로는 대체 무슨 죄를 지은 걸까요? 이 상황에 생동감 있는 이해를 위해 타임머신을 타고 성경시대 갈릴리 호수에서 물고기 잡는 어부들의 일상 속으로 들어가 볼까요? 성경시대 어부들은 주로 밤 10시부터 새벽 4시까지 물고기를 잡았습니다. 요즘 말로 하면 낮과 밤이 바뀐 완벽한 올빼미형 인간이었죠. 겨울에 물고기가 많이 잡혔기 때문에 지금처럼 우비가 없던 시대에 갈릴리 어부들은 늘 비로 흠뻑 젖어 있었습니다. 또한 그물이 엉키지 않게 수시로 물속에 다이빙해서 그물을 정리해야 했죠. 온몸이 흠뻑 젖어 겨울의 추위 속에 밤새 떨어야 했던 갈릴리 어부들의 삶은 분명 도시 어부 시청자들이 생각하는 밤낚시의 여흥이 아니었죠. 한마디로 혹독한 체험 삶의 현장이었던 겁니다. 밤새 중노동에 시달린 갈릴리의 어부들은 낮엔 깊은 잠으로 피로를 풀어야 했죠. 타임머신을 타고 가버나움의 정오를 들여다본다면 도시 자체가 쥐죽은 듯 고요와 적막 속에 파묻혀 있었을 겁니다. 가버나움의 아낙네들은 남편들의 숙면을 방해하는 장애물, 즉 떠들어대는 아이들, 짖어대는 강아지들과 보이지 않는 신경전을 벌였겠죠. 누가복음 5장의 배경은 이른 아침입니다. 허다한 무리들은 말씀을 사모해서 이른 아침부터 갈릴리 호숫가로 몰려들었죠. 하지만 밤새 혹독한 추위에 고생했지만 한 마리 물고기도 못 잡은 베드로에게 예수님의 말씀이 들어올 리 만무했죠. 그는 허탈한 심정으로 그물을 씻은 후 말리고 있었습니다. 당시의 세마포 그물은 바로 씻어서 말리지 않으면 금방 썩었기 때문이죠.
여기서 재미있는 것은 예수님의 관심이 말씀에 귀 기울인 무리들이 아니라 딴청 부리는 베드로였다는 겁니다. 예수님은 베드로에게 명령하십니다. 깊은 데로 가서 그물을 내려 고기를 잡으라. 이에 베드로가 대답합니다. 선생이여, 우리들이 밤이 맞도록 수고를 하였으되 얻은 것이 없지만 말씀에 의지해서 그물을 내리겠습니다. 이때 베드로가 잡은 어획량은 두 배의 만선한 양으로 성경시대 배의 사이즈를 기준으로 4분의 3톤에 해당하는 양이었습니다. 이는 2주간의 어획량으로 갈릴리에서 잔뼈가 굵은 베드로의 인생에서 처음 경험하는 대박의 순간이었죠. 예수님과 동업만 하면 갈릴리 수산업계를 평정할 날도 그리 멀지 않았겠죠. 하지만 이때 베드로의 순종을 더욱 빛나게 하는 순간이 찾아옵니다. 베드로는 만선의 축복으로 인한 흥분과 기쁨, 그리고 예수님과 동업해서 성취할 부와 명예의 유혹에 빠지지 않았습니다. 그는 불과 몇 시간 전에 느꼈던 실의와 절망감을 생애 최고의 기쁨과 흥분으로 바꾸어준 예수님께 집중했던 겁니다. 그리고 갑자기 아무도 예상치 못한 행동을 합니다. 주여, 나를 떠나소서, 나는 죄인으로소이다. 그러면 베드로는 대체 무슨 죄를 지은 걸까요? 말씀에 순종해서 축복받은 거 아닌가요? 우리 같으면 이 순간에 잡은 물고기에 11조를 바치고 할렐루야 아멘을 외칠 것 같은데요. 혹시 다른 어부들이 잡을 물고기를 내가 다 잡아버린 이 탐심을 회개한 건가? 우리에게 잘 알려진 베드로의 엉뚱한 행동을 푸는 열쇠는 당시 어부들의 삶과 사고에 있습니다. 동서고금을 막론하고 어부들의 사고에서 바다는 바다를 주관하는 신과 뗄 수 없는 관계에 있습니다. 각각의 문화는 고유한 바다의 신이 있죠. 그리스엔 포세이돈, 로마엔 넵튠, 한국엔 용왕신, 성경시대 이스라엘엔 얌이 있었습니다. 바다의 신인 얌이 오늘날 바다를 가리키는 보통 명사가 될 정도로 바다의 신 얌은 바다와 뗄 수 없는 관계에 있었죠. 많은 나라에서 어부들은 출항에 앞서 각자의 바다의 신에게 제사를 드렸습니다. 바다의 신을 기쁘게 해야 물고기가 많이 잡히고 혹여 바다의 신이 노하면 풍랑으로 배가 뒤집힌다고 생각했기 때문이죠. 그래서 화가 난 바다의 신을 달래기 위해 한국에서는 심청이를, 성경에서는 요나를 던진 겁니다.
베드로의 활동 무대인 갈릴리 호수는 물 반, 고기 반으로 불릴 정도로 물고기가 잘 잡히기로 유명했습니다. 그렇다면 본문에 나오는 이 밤이 맞도록 수고했는데 한 마리의 물고기도 잡지 못했다? 이건 어떻게 이해해야 할까요? 사실 이건 어획량이 많은 갈릴리에선 불가능한 일입니다. 좀 적게 잡힐 순 있어도 한 마리도 못 잡는다는 건 이 베드로의 수십 년 어부 생활에서 좀처럼 경험하지 못한 불가사의였죠. 이른 아침 예수님이 호숫가에서 말씀을 전하실 때 옆에서 그물을 씻던 베드로는 불과 몇 시간 전 자신에게 일어난 믿기 어려운 경험으로 인해 마치 귀신에게 홀린 듯한 기분이었을 겁니다. 간밤에 대체 뭔 일이 일어난 거지? 거참 귀신이 고칼로르실세? 이건 바로 예수님의 사전 정지 작업이 있었기에 가능했던 겁니다. 예수님은 그날 밤 갈릴리에 있는 수많은 고깃대들에게 명령을 내리셨죠. 얘들아, 너희들 오늘 밤은 베드로한테 협조하지 마! 간밤에 일어난 조화로 멘붕이 된 채 그물을 씻던 베드로에게 예수님은 명령하십니다. 베드로는 혹시나 하면서 있는 힘을 다해 노를 저어 깊은 곳으로 가 그물을 내렸죠. 그런데 이때 간밤에 경험한 조화보다 더 기절초풍할 일이 벌어졌습니다. 물고기들이 떼를 지어 찬송을 하면서 베드로가 내린 세마포 그물 안으로 달려드는 게 아닙니까? 당시 어부들이 밤에 고기를 잡은 건 해가 뜨고 나면 세마포 그물이 물속에서 훤히 보였기 때문이죠. 물고기가 아무리 IQ가 낮다지만 장님 물고기가 아닌 이상 아침 시간엔 그물 안으로 돌진하는 자살 행위는 하지 않을 테니까요. 물속에서도 보이지 않는 투명한 나일론 그물이 개발된 1950년대까지 갈릴리에서 물고기를 잡는 방법은 큰 변화가 없었죠. 그러면 어떻게 이런 일이 가능할까? 순간 뇌리를 스치는 생각에 베드로는 소스라치며 놀랐습니다. 그렇죠. 이런 일은 신만이 할 수 있는 일이죠. 그렇다면 혹시 내 앞에 서 있는 저분, 나에게 깊은 데로 가서 그물을 내리라고 명령한 저분, 혹시 간밤에 한 마리도 못 잡고 허탕친 것도 저분이 부린 조화가 아닐까? 생각이 여기까지 미친 베드로는 자신이 단순한 랍비가 아닌 신적인 존재 앞에 서 있음을 인식했습니다. 그리고는 덥석 엎어질 수밖에 없었죠. 왜냐고요? 신 앞에 섰고 게다가 신을 두 눈으로 봤기에 자칫 죽을 수도 있다고 생각한 거죠. 베드로는 순종을 통해 예수님을 얌신과 같은 신적인 존재, 최소한 신이 보낸 대리자, 즉 신인으로 인식한 겁니다.
오늘은 주일학교 때부터 익숙하게 들어온 누가복음 5장 베드로를 사람 낚는 어부로 부르시는 본문을 통해 성경시대 갈릴리 어부들의 삶에 대해 살펴봤습니다. 오늘 영상이 도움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공유 많이 해주시고요. 다음엔 더 재밌고 유익한 영상으로 찾아오겠습니다. 레이트라웃!
영상 하단에 소그룹 나눔을 위한 질문을 3개씩 넣었습니다. 청장년 순모임에서 본 영상을 효과적으로 사용하실 수 있을 거예요. 감사합니다.